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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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각자고 외치면서 힘차게 구호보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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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는 미 대사관을 향해서 면담 요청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경찰도 응당 길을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힘차게 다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미국이 내란 대행 한덕수와 최상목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아, 아. 네, 기자회견 참가자 여러분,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입니다.
우리 국민이 한덕수, 최상목을 지지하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그 서한문 전달을 금지하여 그 미 대사관 방면으로 그 서한문 전달차 집단으로 미신고 그리고 집회가 금지된 백 미터 이내 미 대사관 백 미터 이내 장소에서 그 미신고 불법 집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란 공범 아닙니까? 처벌의 대상 아닙니까? 이런 자를 지지한다는 미국이 말이 됩니까? 다시 한번 구호외치겠습니다. 미국은 한덕수, 최상목 지지 철회하라!
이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제십일 조에 위반된 불법 행위로 이십삼 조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미국이 내란 체제를 계속 이어가고 싶어서 이재명 대표를 범죄자 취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미, 집회 금지 장소에서 미신고 집회를 중단을 하시고 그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줄줄이 종로경찰서 및 기동대 취득요원이 체증하고 있음을 그 알려드립니다.
이것도 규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호외쳐보겠습니다. 미국은 이재명 대표 범죄인 취급을 철회하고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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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해서 미국이 미국이 우리 내정 간섭을 일, 일삼는다면 우리 국민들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경찰이 길을 트지 않는다면 밀고 가겠습니다. 철마 앞으로 달라붙어 주십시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계속해서 길을 막고 미 대사관에 틀어박혀서 나오지 않는 미국을 향해서 분노의 함성 외쳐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다시 한번 구호인천 외치겠습니다. 미국은 한덕수 최상목 지지 철회하라! 미국은 이재명 대표 범죄인 취급을 철회하고 사죄하라! 미국의 친일 반북 정책 강요 규탄한다! 미국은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네 박자 구호에서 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저희가 피켓 하나 들고 면담 요청서 전달하러 가는데 그것이 무서워서 길을 막는 겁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대한민국 국민이 주권을 지킨다는데 길을 막아서는 게 말이나 됩니까? 경찰이 지금 당장 길을 펴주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네 박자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경찰을 하면 길을 터라 외쳐보겠습니다. 경찰은 길을 터라! 경찰은 길을 터라! 경찰은 길을 터라! 자, 다시 네 박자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지금 이 대사관이 경찰을 앞세워서 하나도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경찰 측에 직원이라도 나와서 면담 요청서를 받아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했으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가 미국은 이 자리에 하면 나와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미국은 이 자리에 나와라! 미국은 이 자리에 나와라! 자, 저 틀어박혀 있는 미 대사관을 향해 다시 한번 분노의 함성 외쳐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아, 아, 참가자 여러분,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입니다.
네, 경찰에게도 엄중히 경고합니다.
여러분들은 기자회견을 빙자 집회가 금지된 미 대사관 백 미터 이내 장소에서 미신고 불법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자는 우리 국민입니다.
여러분들의 행위는 미 대사관의 안전과 기능에 위협을 초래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의 행위로 인해서 시민들의 통행에 상당한 불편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뜻에 반하는, 반하는 미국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면담 요청서만 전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즉시 불법 집회를 중단하시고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억지로 지금
사람도 없는데.
지속적으로 퇴정하고 있음을
<laughs>
경찰 아닙니까?
경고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네 박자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네, 끝구호 세 번씩 외쳐보겠습니다. 미국은 내정간섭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는데 자본주의 질서는 무슨.
미국의 친일반북 정책 강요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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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한덕수 최상목 지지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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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이재명 대표 범죄인 취급을 철회하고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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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자고 계속 외치겠습니다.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내정간섭 중단하라! 네, 미국의 한반도 내정 간섭에 이어 한반도 전쟁 정책을 이어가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미일 동맹을 통해서 한반도 패권을 독립하기 위한 미국의 노력은 결국 한반도 전쟁에 불러올 뿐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대결 정책을 추구하고 있는 미국 그대로 두고 볼 수 있습니까? 맞습니다. 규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외치겠습니다. 미국의 친일 반북 정책 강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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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내정 간섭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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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자 구호외치겠습니다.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내정 간섭 중단하라!
네, 미국이 우리 항의의 겁을 단단히 집어삼킨 모양입니다. 시간을 이렇게나 줬는데 왜 아직 안 나온단 말입니까?
맞습니다.
다시 한번 분노의 함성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계속해서 내정 간섭을 규탄하며 조일권의 노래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그냥 부르겠습니다. 강인한 의지, 굳건한 정신,
불꽃 심지가 되어 흔들리거라 흔들리거라 광장이 채워지도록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세차게 꺼질 수 없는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 세차게 타오르거라.
미국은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어, 어. 자, 참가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수차례의 경보방송에도 불구하고 집회가 금지된 미 대사관 백 미터 장소에서 미신고 및 집회 금지 장소에서 불, 불법 집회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질서가 유지될 수 없다고 판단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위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에 위반한 불법 행위로 종로경찰서 경비계장이 종로경찰서장의 위임을 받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이십 조 일 항 일 호 및 동법 시행령 제십칠 조에 따라 자진해산을, 자진해산을 요청하니 모든 참가자분들께서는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잠시 뒤로 돌아서
계속해서 종로경찰서 및 기동대 처직요원이 여러분들의 불법 행위에 대해 치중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의 면담 요청서를 미대사관 직원이 직접 나와서 받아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미대사관에서 직접적으로 답변이 왔습니다. 미대사관은 우리의 면담 요청서를 받지 않겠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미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같은 대한민국의 내정 간섭을 대놓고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뜻과 의지를 따르겠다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게 미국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국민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왔는데 왜 이걸 안 받습니까? 정신 나간 작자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다시 한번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미국은 한덕수 최상목 지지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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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이재명 대표 범죄인 취급을 철회하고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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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의 친일 반북 정책 강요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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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내정 간섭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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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지지해왔던 윤석열 일당이 몰락하자 동반 몰락을 걱정하는 미국이 겁을 집어삼켰습니다. 이 같은 피켓과 면담 요청서를 들고 면담하자고 이야기하는 국민들을 경찰이 체포하겠다고 협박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닙니다. 네, 공식적으로 받지 않겠다면 받을 때까지 싸움을 이어가겠습니다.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촛불행동은 전국 각지에 있는 미국 관련 기지 곳곳을 찾아가 면담을 요청하고 미국의 사죄를 받아낼 것입니다.
글쎄요.
국민들의 뜻을 반드시 전달하고야 말 것입니다.
어, 뭐, 뭐가, 뭐가 믿을 만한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할 거죠? 네! 네! 분노의 이 마음을 담아서 한번 뒤로 돌아주십시오. 다시 한번 미국을 향해서 분노의 함성 지르면서 오늘의 집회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노의 함성 시작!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 및 면담 요청을 모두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지금 그 제 방 들어와서 어, 이렇게 인생 역전같이 개소리하는 이 이찍들을, 예? 잘 들으세요. 귀 씻고 귀 파고 잘 들으세요. 십이삼 내란이, 저는 내란이라고 안 하고 반란이라고 하거든요. 윤석열이가 십이삼 쿠데타를 주도를 했을 때 미국이 옹호를 했어요. 근데 십이월 사일날 새벽에, 예, 계엄령 결국엔 실패했죠. 그때도 미국은 옹호를 했어요. 그 중국 간첩이라는 거는 니네들 얘기고 이찍들아 좀. 근데 이번에 결국에는 십이월 십사일 날 탄핵이 됐죠. 그리고 어제 내란수괴 윤석열이가 체포가 됐어요. 근데 최상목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는 소리는 뭐라고요? 무슨 객관적인 자료는요, 본인들이 노력을 하세요. 왜 방구석에들 앉아가지고 치사하게, 어? 키보드 뒤에 숨어가지고. 그래, 이한서가 근데 어떡하냐? 석열이가 구속이 되면 니네 알바비도 못 받아, 이 비용신들아. 어? 야, 내가 요즘 들어서 내가 방송하면서 욕을 잘 안 하는 사람인데 내가 너희들한테 하는 소리가 있어. 키보드 워리어는 두 살짜리도 해. 어?
맞아요, 맞아요.
뇌가 없으니까는 니들이 나한테 지금 개소리를 듣는 거야. 루이야, 이런 개소리 해봐야 나한테 욕먹는다니까?
<laughs> 개소리, 정말 개소리.
그렇기 때문에 좀 제 방은 들어와서 헛소리 짓거리고 손가락 장난칠 거면은 좀 대가리에 좀 지식 좀 갖고 들어오세요. 어? 나한테 괜히 무식하다는 소리 듣지 말고. 바다야, 그런 소리는 니네 방 가서 하라니까?
그래서 지금 어 오늘 사실은 여기 지금 촛불 행동 같은 경우에는 긴급으로 지금 기자회견이 잡혔었어요. 왜냐면은 지난주에 대진연 학생들이 좀 면담 요청했다가 또 연행되고, 그래서 지금 아 멸공 많이 하세요. 근데 내가 분명히 경고하는데요. 니네가 지금 공산당이에요. 니네가 빨갱이라고.
맞, 맞습니다.
대가, 대가리가 씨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그걸 지지한다는 개 씨발놈들이 어? 어디다가 지금 빨갱이 타령을 하고 있어. 이 병신들아. 확. 자신 있으면 현장들 나와 이 개새끼들아.
나와, 나와,
어, 핸드폰 가지고 장난질 치지 말고.
나와.
그래서 지금 사실은 오늘은 제가 이거 방송을 지금 안 키려고 그랬는데, 혹시나 지금 몸싸움 일어나고 그러면은 또 저희들도 채증 자료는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경찰들이 채증하는 자료는 저희가 활용을 못합니다. 꼭 달라고 그러면 그거 자르고 줘요. 야, 이 제임스 봉구 이 족봐봐. 너 같은 새끼 전화번호 필요 없어. 그리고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유튜브 댓글창에는 숫자를 못 쓰게 돼 있어. 이 개자식아. 어디서 좀 무식한 티를 내고 있어 이 씹새끼들이. 야, 전광훈이 빤스 목사가 그딴 거 안 가르쳐주디? 빤스 목사한테 가서 다시 배워 이 새끼야. 일, 이, 삼, 사, 오는 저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혹시나 하는 상황에서 지금 방송을 킨 거고요. 이따가 저녁에 예, 송현공원에서 일곱 시에 예, 윤석열 즉각 파면 즉각 구속을 위한 시민 촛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좀 함께 해주시고요. 댕구야, 대가리가 돈 놈은 너야. 써지기는 하는데요. 댓글창이 안 올라온다고요. 이 멍청한 것들아. 이찍들한테 열내는 거야. 이찍들. 대가리에 뇌, 이 우동사리만 가득 찬 새끼들. 뇌에 주름진 거를 씨발 다리미로 밀었냐? 왜 이렇게 씨. 니네 알밥이 안 나온다니까 지금? 니네 지금 헛수고, 헛수고하고 있는 거야.
예, 이상 저는 방송 마치고 이따가 저녁 때 송현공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찍들이 지금 갖고 놀잖아요, 사람을. 응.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될 수 있으면 방송하면서 욕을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내용은 좀 알지도 못하면서, 예? 제가 요즘 들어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이방 들어와서 여기 지금 촛불 집회 나오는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본인도 중국 사람이라고. 그래 내가 시진핑 개새끼라고 한번 해보라고 그랬더니 도망가더라고.
건너가요, 건너가. 건너가면 돼.
카톡 검열은 윤석열이가 지금 하고 있었잖아요. 건일, 최건일님아.
에, 좀 더
그 공산당은 니네 최건일 당신 같은 사람이 공산당이라고.
머리에 피가 나도록 만나.
어? 본인들은 본인들이 밀어줬던 사람이 그렇게 잘하는 잘못하고 있는데도 찍소리 못하는 그게 공산당이에요 지금. 예, 감사합니다. 아휴, 공산당의 이 정의도 모르는 시대가 이천이, 아니 이십일 세기입니다. 왜 뇌는 어, 이십 세기에서 머물고 있을까요? 당신들은 좀 제 방 들어와가지고 시비를 거시려면은 최소한 대가리에 개념 좀 탑재를 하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저는 일단 방송 종료하고 이따 저녁 송현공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하셨어요.